안녕하세요, 여러분.
어떠세요, 소감이?
아, 너무 가까이서 찍는 거 아니에요? 저 여기서 찍을래요.
아니야, 되게
저는 어차피 떨어질 것 같아서 되고요.
그런 말 하지 마세요. 파이팅 하시고.
기대도 안 돼요, 여러분. 구독해주셔서 감사해요.
파이팅. 지금 심, 심정이 어떠세요?
아무렇지도 않네요.
왜 소, 소감이 어떠세요?
네? 떨리는데요.
집에 가고 싶어? 주제가, 주제가 뭐가 나와도 평소처럼 찍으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해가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빛을 잘 보시고 빨리 인사 좀 해줘.
나 완전 잘 잤어.
안녕.
구독자 이름 뭐예요? 저희 상상사진학원이니까.
몰라.
너무 길어. 그럼 나래 어때, 나래? 나래? 나래 좋다. 어, 감성적이다. 나래야, 안녕.
떨려?
아니요.
안 떨린대.
들어가면 떨릴 것 같아요. 아니, 면접을 너무 많이 봐서 실기는 안 떨려요.
어. 오.
여덟 장만 안 내면 돼요.
오. 좋습니다.
네.
평소처럼 하세요. 소, 소감이 어떠세요? 지금?
꼭 붙길 바랄, 바랄
올 기분이 어떠세요?
저요? 집 가고 싶어요.
네.
아니, 오자마자 카메라를.
잘 다녀오세요. 안녕. 잘 하셨어요?
그냥 저냥 찍었어요.
그냥 저냥 찍었다고?
시간이
잘못하면 재수할 것 같은데요? 군대 가려고요?
뭐, 뭐, 뭐라고?
찍었어요.
음, 어, 어디서? 팔 층?
그
팔 층이 아니라 다른
어.
한누리가 바로 옆에 거.
관으로
바로 옆에 있는.
아, 옮겨서?
옮겨서. 옆에 있는데 이 층, 삼 층에서 찍었어요.
아, 건물 옮겨서?
아, 사진 찍는데 어- 어떤 친구가 갑자기 엉덩이 이렇게 들이밀고 이렇게 오는 거예요. 저 찍고 있는데.
어, 어.
그래가지고 뒤에서 이러면서 하, 이러면서 그냥 보고 갔잖아요.
진짜.
견제 견제 견제.
저 그래서 한 장 찍었는데 갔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몸싸움이 일어날 수가 있다니까?
아, 저는 그냥 찍고 있으면 비켜줬는데. 비켜가지고 지나가고.
아니야, 잘했어. 아니, 근데 어, 잘했어.
와, 나 기다리고 있었어.
아무튼 뭐 기계적 특성? 기계적 특성은 카메라의 기계적 특성을 이용하는 건가?
근데 대신 화이트 대신 이미지가 바뀌는 거 있잖아요.
뭐 파, 음.
파라메타나 그런 거 못 쓰겠어요.
어땠어요?
그냥 봤습니다.
뭐 사, 상명대에 붙을 것 같은 사람.
시험을 봤어요, 그냥.
재수할 것 같은 사람들.
저 그냥 저기 논산훈련소 일단 가려고.
그리고 중대 남았으니까 이제 수능 공부도.
근데 건물 이, 삼 층을 쓸 수 있게 이, 삼 층을 쓰는데 초록색 라인이 줄이 깔려 있거든요. 거기서 그 라인이 깔린 복도부터 그 이제 촬영이 가능한 강의실까지 해서 이제 촬영할 수 있게 해주는데, 요번에 공간감이라 그래가지고 광각도 쓰고 최대한 약간 원근감도 느껴지고, 아 이게 공간, 한 공간이구나를 인식시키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딱 진짜 공간감에 집중을 한 것 같아요.
그 뭔가 오브제들이 놓여져 있고 그랬나요?
아니요, 그냥 생으로.
그냥 그냥 아무 세팅이 안 돼 있는 그냥 공간들?
네, 그냥 세팅이 안 돼 있고 그냥 생으로 돼 있는 각 그 교실 건물에다가 복도랑 강의실만 놔둬주고 대신 물건 건들지 마요.
음. 음. 그치, 만지지 말라고.
네, only 그냥 생으로 대신 공간감이 있어야 돼요.
음. 왜, 왜, 왜?
이사학번 신지환 인사드립니다.
뭐라고?
이사학번 신지환.
이사.
<laughs>
왜 혼자 나왔어? 어땠어요?
찍다가 울 뻔했어요.
왜?
애들 다 광각으로 찍고 있는 거예요.
어.
어, 이건 보자마자 어, 와, 이건 광각이다 이랬는데 애들 다 그렇게 생각했나 봐요.
응.
다 광각이었어요.
그래, 잘했어 일단.
지미도 광각이래요. 예은이도 광각이고.
저는 대기 건물 밖에 외부 <laughs> 건물에서 봤어요.
네. 그래서 교실에
이제 이 층, 삼 층을 쓰라 해서 갔는데 근데 복도는 진짜 다 똑같아요.
네.
뭐 파란 문에 있어봤자 사물함 두 개?
음, 음.
이렇게 있는데 심지어 교실도 두세 개를 줬는데 다 똑같은 책상에 바닥에 이렇게 어디 어디 갈 수 있다라고 노란색 선이 있었거든요.
음.
근데 그게 사진에 나와도 되는지 여쭤봤어요.
네.
근데 첫 번째 감독관한테 여쭤봤는데 그건 저기 계신 안경 쓴 사람한테 물어봐라 해서 안경 쓴 사람한테 갔더니 그거는 이 층에 계신다 그분은. 그래서 이 층에 가서 여쭤봤더니 그거는 자유다. 아우.
자율에. 잘 하셨어요? 오.
아니 그 그냥 그냥 그래요.
그냥 그래요?
네. 아니 제 발에 백구십 번 그 스티커가 붙은 거예요.
응. 응.
그것 때문에 한 번 감독관한테 잡히고 또 그거 아, 몰라요.
어. 왜?
제 발에 백구십 번 스티커가 붙어 있었어요.
응.
백구십 번 수험번호의 학생의 스티커가 붙어 있었대요.
음.
그래서 떼서 드렸는데 자, 그 자꾸 절 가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으이.
그래서 저 백구십 번 아니에요 하고서 막 무시하고 왔어요.
잘했습니다. 잘했어. 아무튼 컷수는 모자라지 않았죠. 모자라면 바로 실격이라고 그러던데.
네.
아.
실격하면 죽어야죠. 네.
컷수를 못 맞추면.
코스 못 맞춘다? 그건 이제 재수할 준비가 됐다.